연어가 알을 낳기 위해 죽음을 각오하고 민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이 믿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자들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의 제자인 것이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눈먼 종교 지도자들에게 무시된 채 철저히 버림받아 영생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많이 있었는데, 예수님 지금 이들을 향하여 양의 무리에 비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19장 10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왜 오셨느냐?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오셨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믿는 성도들은 주님의 이 마음을 헤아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것에 동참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7절에 보니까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고 해라. 주님이 파송하는 제자들에게 주신 핵심은 천국이요, 천국. 천국이 가까웠다고 해라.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셔서 제일 첫 번 설교한 내용이 마태복음 4장 17절이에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요. 제일 먼저 선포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천국이 복음의 핵심이요, 기독교의 핵심이요. 만약에 천국이 없다면 교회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그 사역의 모습을 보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 고치는 사역을 많이 하시고 귀신도 내쫓으시면서 일하셨는데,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신 주님은 그것만 한 게 아니에요. 평안의 복을 빌어줬습니다. 고난당하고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평안을 명령하셨죠. 진정한 평안은 평화의 왕이신 주님이 내 마음속에 임재하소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다스릴 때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짝지어서 내보내면서 그들에게 하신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 하신 명령과 똑같아요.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여러분, 주변에 잃어버린 양을 잃지 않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면서 천국이 가까웠다고 해라. 우리가 전하는 핵심은 천국입니다. 그리고 평안을 빌라. 이 명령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 명령으로 듣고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